단다 그래서?
삼십오, 육십으로 내려야
그리고 제일 내가 봤을 때 제일 큰 거는 몸무게가 또 되게 영향이 있어요. 몸무게.
삼십오, 육십하고
몸무게가 정말 영향이 있어요.
터보를 육십, 구십으로 낮춰야겠어. 요새 뭐 거의 에어컨 안 쓰니까 의미 없어.
잠깐만 이거 빼야겠다.
에어컨도 차라리 녹여버리던가.
어. 가, 가, 가.
아, 됐어.
찍어드릴게요. 예.
의미 있나?
<laughs> 형, 아까 그 길 나오면은 왼쪽으로 절쪽으로 한번 더 가보자. 마지막 길 한번 찾아보자. 뭔지 알죠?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내려가서 왼쪽. 그 길 나오면, 그러니까, 아니, 어차피 알려줄게, 내가. 아쉬워서 그래, 아쉬워서. 아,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야, 어, 아, 여기 왼쪽도 궁금한데, 나?
여기?
어.
호기야 잠깐만!
아, 이미 내려갔잖아, 씨.
아니 여기인데 너 얘기한 게 여기 아니야?
아니야, 난 저 밑에 길 나올 때 왼쪽 절로 넘어가는 길 하나 있...
그래?
자, 아, 아니다. 내가 말 잘못했다. 저 위에서 얘기하는 거다. 아니다. 내가 착각했어. 그냥 내려가야 돼. 난 저 위에서 얘기한 걸 내가 착각했다.
아니 나는 사람들 일로 등산해서 올라오길래
거기 가봐요, 그러면?
그래서 오히려 나는 여기나 한번 가보면은 또 길이, 왜냐면 여기는 내려가면 이제 바로 도로 나오잖아.
야, 호키야, 여기는 올라와봐, 그러면 잠깐만. 어, 없어, 없어.
근데 사람들이 아까 그 그러니까 여기 말고도 우리가 그 도로 타고 오다가도 이렇게 꺾어서 왔잖아.
어, 아, 오케이, 봐, 알아, 알아. 왼쪽 봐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그러니까 이 길로 길이 더 있을 것 같아서 그래.
한번 가보자.
음.
근데 이건 동의를 해야 돼. 이거는, 이거는 잘못 가면 모두의 책임. 누구를 욕하지 않기.
여기?
어.
어, 근데 분위기 봐서는 아예 저쪽으로 떨어질 것 같진 않아.
아니야, 아니야. 나, 나, 아니, 나는 세모야.
아니야?
떨어질 수도 있어.
아, 그래? <laughs> 그럼 어떻게 하냐?
어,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동의하고, 도, 동의가 해야 돼.
그 여 이쪽 지령은 네가 더 잘할 텐데.
여기는 아예 안 가봤죠.
봐봐.
그러니까 서로 괜찮으면 오케이. 나도, 나는 괜찮아. 나는.
근데 호키야 완전히 떨어져가지고 다시 넘어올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가다가 이쪽으로 떨어질 것 같으면 바로 우리가 멈춰야 돼. 뭔지 알겠지?
그건 먼저 가든가.
아, 그럼 날 욕할 거잖아.
아, 욕하진 않을게.
<laughs> 정말이야?
근데 길이 없잖아, 여기.
아니 사람들이 걸어 올라왔잖아.
아니, 뭐, 그, 처음 가는 거니까 누구나 똑같아, 길이. 그냥 그래서 내가 가도 되는데, 뭐, 응.
이제 원래 아무리 그래도 총대 맨 사람이 좀 내 값을 벌긴 하는데. 길은 있다. 어, 길은 있다. 길은 있네요.
사람이 어떻게 알지?
여기 길 있어. 여기 길 있어. 뭐야 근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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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 사람들도 여기 왔다 그냥 올라간 것 같아. 여기 길 없어. 그 다음에 여기까지야. 없어 없어. 저 사람들도 여기 왔다 그냥 올라간 것 같아. 여기 길 없어. 딱 여기까지만 길이 있네. 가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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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살렸어 살렸어. 오, 살렸어. 다 찍었어 다 찍었어. 멋있었어. 살린 거. 살렸어. 아유, 고맙습니다. 제가, 제가 마지막입니다. 제가, 제가 마지막입니다. 내가 말한 게 여기서도 한번 왼쪽으로 가보는 거였는데, 어, 근데 잘 모르겠어. 아니, 여기서는 말고, 여기서는 넘어가는 거고, 올라가서,
이거 올라가서?
아까 우리가 꺾었잖아.
어.
여기 넘어가면 끝나, 저쪽이야.
그래? 그럼 일- 일로 가자고?
그랬던 거지, 내 말은. 계속 한번 가보자는 거였지. 근데 그것도 이제 안 가봤던 거라서 몰라. 안 가봤어. 어, 안 되네.
그렇죠. 여긴데 이걸 그러니까 여기 모를 이제 미제 미제 영역이야. 우리는 콜럼버스가 돼야 돼. 콜럼버스. 미지의 영역이야. 이제부터 미지의 영역. 뭔가 계속 맞잖아. 이쪽으로 가면 뭔가 있을 거 같잖아. 근데 미지의 영역이에요.
근데 잘못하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그게 아니라 이미 성벽으로 막혀 있네. 못 가겠다. 어, 성벽으로 막혀 있어서
저 밑까지 가야 돼 그럼. 여기 넘어가는 길이 없어.
이거 약간, 야, 이거 약간 남한산성 찍어야 되겠는데. <laughs> 네 말대로 그건데.
어. 성벽으로 막.
야, 일로 쭉 가다 보면 씨 벌복 나오겠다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문이 없다 없잖아 이 성벽 문이 지금.
아, 이게 진짜, 어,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거네.
이게 왜냐면 성벽이 밖으로는 안 나가거든.
이게,
저 안쪽으로 돌거든.
아, 쪽문 있어, 쪽문. 가다 보면 쪽문은 있을 거야.
그러니까 쪽문은 있는데 지금 분위기상은 우리가 걱정한 것처럼 절로 떨어질 것 같진 않고,
그렇죠.
그냥 우린 이 안에서 노는 거지.
어, 여기서 이렇게 이 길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가면은 씨 벌복 나오겠는데? <laughs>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네 오히려.
여길 내려갈까, 그러면?
어, 오히려 졸로, 졸로, 졸로 사람들 걸어오잖아.
어디 어디 어디.
사람들 다니네.
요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은데.
여기도 길 있다. 여기 길 있다. 형, 근데 길이 너무 안 좋다. 이러면 다시 거기로 가는 거야, 그냥.
그렇지. 이렇게 다시 저길로 가겠지.
음, 그냥 가는 거야, 원래 거기로. 아, 난 저쪽으로, 아, 모르겠는데. 아, 아, 씨. 어, 이쪽으로 와. 여기로, 여기로 올라갈 수 있어. 어. 어, 이거 남한산성이야. 이게, 이게 진짜. 길 따라, 마을 따라야. 어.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야, 여기 대포 쐈나 본데, 이런데, 대포.
그래. 근데 이게 다 복원한 거야.
그런 거 같잖아, 딱 봐도, 최근에.
복원한 거라서 이게 유네스코 지정할 때 오히려 이런 게 방해가 된대. 걔네는 폐허처럼 남아있어도 복원하면은 더 안 쳐준다는 거야.
따라도 그럴 것 같은데, 뭐. 뭐, 시골 내려가서 뭐, 그, 우리 민속을 찍으려고 했더니만 아줌마, 아줌마, 아저씨들이 양복 입고 나와서 사진 찍어달라고 이런 거는 똑같이, 뭐.
이거 봐.
뭔가 아쉬워서.
여기 문이 있어?
문은 만들면 돼.
문이 없네.
쪽문이 없다.
백, 백.
가자, 그냥 돌아가요. 아쉬운 건 그냥 아쉬운 거예요.
아, 근데 여기 성, 성벽 따라서 다 등산로는 있네?
그렇죠.
응. 조금 더 성벽에서 정비하고 뭐 하려면 예전부터 있었겠다.
아, 예, 몇 그냥 아쉬워서.
오늘 거기 막히는 바람에.
아, 나는 거기 막혀서 더 좋았어, 오히려. 허니비를 갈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거기를 안, 마지막 건 안 탔어야 되네.
안 타고 환희에 갔으면 가능했겠다.
그렇지. 근데 막상 거기까지 갔는데 거기를 안 타는 게 또, 야, 모텔 갔는데 또 그렇잖아. 그냥 나오게. 여기도 하나 있네. <clears throat>
아이씨, 근데 다음이 문제다, 야. 다음에 또 올 수 있을까?
이게 오늘만 특별히 그런 건지, 아,
특별 단속 기간이라 그랬어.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더 그런 걸 수도 있고, 뭐 모르겠어요. 상상이 좀 잘 안 가.
그거보다 여기 로컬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 그 디에이치원.
그러겠죠, 당연히. 걔네는 타격이지.
걔네는 뭐 매주 여기 타는데.
예, 걔네는 everyday에, every, every week.
어.
Weekend.
그 이제 몰리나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지 않아?
아니, 마구마구 하고 있었는데.
몰리는 몰리 뺑뺑이는 괜찮잖아요.
논리 괜찮지? 논리. 아, 이거 그냥 나오네. 아, 바꿔야지. 아, 막 간 거 같은데.
저 장갑 짱인데? 아예, 아예 훌훌 덮어버렸네?
아, 위에 가네.
아, 근데 가시네.
아까 그거네. 예. 야, 날씨 좋으니까 다, 다 나오네. 우리 친구들. 사이클 친구들 다 나오네. 날씨가 좋으니까.
아, 간다야.
예?
아, 진짜.
예, 그러네요. 나는 여기 이 윗길도 한번 타보고 싶어, 능선.
여기?
어, 연결돼 있을 텐데, 뭔가는. 한 번도 못 가봐서.
와인. 아유. 아, 같이 탈 치자만 한 명 있으면 내가 바로 사이클로 넘어가는데. 미련 없는데. 치자만 한 명 어떻게 섭외가 되면 바로 넘어가게요. 치자, 치자. 여자, 여자. 치자만 한 명 어떻게 섭외가 되면은 사이클 탈 수 있는.
야, 사이클을 타야 섭외가 되지.
저 미련 없이 넘어갑니다. 저 개종합니다. 개종. 예, 저 개종합니다. 개종. 어.
사이클 타야.
네? 뒤에 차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나? 아이씨. 다 왔구나. 빨리 가자. 뒤에 차 있다. 아, 아쉽네 진짜. 아쉬운 날도 있어야죠 뭐. 에이. 아쉽다.